짜릿짜릿 찌릿찌릿 good!
짜릿짜릿 찌릿찌릿. 가자! 유후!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 승리입니다.
사랑이 아빠? 야, 사랑아, 오늘 우리 어디 온 거예요?
와! 오늘은 거제도에 있는 한화 리조트로 왔어요.
유후! 자, 그럼 먼저 우리 체크인하러 가야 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자! Go go!
가자.
유후! 우와, 우와. 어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캐릭터 객실로 예약해 주셨네요.
네.
네, 객실은 준비해드렸고 이건 키즈Q 패키지 설명서입니다.
와, 키즈Q!
우와.
와, 키즈Q! <laughs> 야, 키즈Q!
우와.
멤버십 카드야, 멤버십 카드. 야, 우리 사랑이하고 승희에게 멤버십 카드가 생겼습니다.
우와.
야, 하나씩 줄게요.
어디?
야, 정말 오늘 하루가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사은품이 있어서 네, 이렇게 인형이랑 이렇게 해서 제가
우와, 우와, 승희야. 네.
뽀로로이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호!
우와.
우와, 이거 사랑이 거. 이거는 승리 거. 우와, 야.
여러분, 이렇게 인형도 주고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승리도.
네. 자, 드디어 이제 캐릭터방으로 갑니다. 카드라고.
오, 열렸다. 오, 기대돼요, 기대돼요. 자자자자.
우와!
우와. 이야, 우와. 여기 어디야? 야, 승리야, 너 어디로 들어가? <laughs> 야, 신발 벗고 들어가 볼까?
헐, 대박.
우와. 야, 아빠는 여기.
우와.
사랑아, 아빠는 여기 있는데.
어? 어? 아빠 안녕.
사랑아, 아빠는 여기 있어. 얘들아, 너희들 어디 온 거야?
우리는 지금 캐릭터룸.
우와, 우와, 이야, <laughs> 바로 앞에 바다야.
우와.
우와, 이야, 멋지다.
대박.
와, 대박.
대박.
우와.
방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와, 저기 방.
야, 이 캐릭터 룸이 좋긴 좋네. 야, 좋다. 어?
아빠, 근데 우리도 재밌게 놀 수 없어.
어.
우리 계속 방에 있을 순 없잖아.
그렇지, 우리가 방에 있을 순 없지, 그치?
응.
사랑아, 짜잔.
어, 맞아. 키즈Q.
키즈Q! <laughs> 그럼, 유후!
이걸로 1인 체험 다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야, <laughs> 사랑아, 승리야, 궁금하지?
아빠, 여긴 어디예요? 네.
너희들 짱
아, 트램폴린.
트램폴린, 그렇지? 이게 바운스 트램폴린 파크라고 아주 우리 신나게 한번 뛰어보자.
어. 아, 좋아.
오케이?
Go.
오케이! 승리도 오케이! 자, go go! 갑시다! 가자! 자, 들어가기 전에 손소독하고 들어가자. 손소독하고, 그렇지. 이제 항상 놀이하기 전에는 손소독을 하고 마스크 하고 해야 돼. 알았지? 자, 일단 키 체크를 좀 해야 돼요.
어.
자, 먼저 사랑이부터 볼까?
130 이상이야. 아, 스카이 챌린지 이용 가능.
싫어.
통과. 승리! 자, 과연 100cm 통과! 예! 아. 우와! 야!
우와.
엄청 크다! 바운스 트램폴린 파크가요! 엄청 커요! 우와! 아니, 오자마자 뛰고 있네. 에? 오자마자 뛰고 있어.
사랑이네 점프 달리기 누가 저기까지 먼저 도착할까요?
자, 준비!
시작!
자, 준비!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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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다시 가는 건데? 다시 가는 건데? 야, 반칙 아니야, 이거! 반칙 아니야!
아빠 사랑이! 너무 재밌다.
승리! 자, 아빠 좀 뛰어보세요. 만세! 만세! 유후! 이번 도전은 짚라인! 하이파이브! <laughs> 지금 좀 긴장했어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괜찮아요. 위에 줄이 잡고 있어서 괜찮아요.
꽉 잡으면 돼.
선생님 잡았다.
잡았다.
자, 이제 다리 모으고.
사랑해.
자, 우리 출발합니다.
간다! 출발! 예! 오, 사랑해 출발! 갑니다! 야, 야, 사랑이 잘 타네! <laughs>
재밌다. 끝! 재밌어. 여러분들도 놀러오면 한 번씩 타보세요. 진짜 꿀잼입니다. <laughs> 이걸 내가 왜 무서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재밌어서 한 번 더 탈 거예요.
한 번 더 도전! 좋아요. 자, 잡고 발 올리고 갑니다.
고! 재밌어.
좀 올라갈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출발!
여러분, 이거 뭔가 조금 떨리네요.
떨려, 떨려, 떨려.
그래도 여기 이 와이퍼가 잡고 있어서 괜찮아요.
떨려. 예. 아, 이 와이어가 있어갖고.
이거 뭔가 짜릿짜릿하면서 재밌어요.
아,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짜릿짜릿 찌릿찌릿 good!
짜릿, 짜릿, 찌릿, 찌릿. 오, 좋아요.
왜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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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을 수 있다고요!
오, 오케이. 오케이.
도착!
왔어, 왔어, 도착. 자, 어땠어요, 사랑아?
뭔가 가슴이 쫄깃쫄깃하면서 재미있었는데 그래도 와이퍼가 잡고 있고 아빠 손이 있어서 괜찮았었어요.
아, 사랑이 너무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재밌어요?
네!
자, 계속 놀러 갈까? Go go!
좋아요! 고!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좀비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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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빠 졌다. 승희야 빨리 배로.
선장님 어디로 가는 겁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빨리요. 우리 거제도로 가야 됩니다. 거제도요. 어디 가세요? 아니, 배를 운전하시다 바다에 수영을 하면 어떡해. 여기서 해야 돼.
와, 왜 나빠지?
야, 아빠도 하고 싶다.
파도가 저기 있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른 색깔도 칠해볼까, 승리야? 파란색도. 승리 좋아하는 파란색.
저는 다 끝났습니다.
자. 됐다, 스킨. 와, 됐다, 됐다. 오.
여러분 뭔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이 화면에 뜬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어요. 여기가 바로 브릭 라이브예요.
아, 브릭 라이브.
여러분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와, 뭐 눈사람도 있고 뭐 동물들도 있고. 여기 성 있다. 우리 미끄럼 타러 가자. 올라가자. 슝슝슝슝. 오, 출발. 오, 갑니다.
제 누나 갑니다.
슝슝 슝.
우와, 우와 신세계.
아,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색깔 다르게. 오케이, 오케이.
진짜 10분도 안 되게 만들었어요. 귀엽죠? <laughs> 끼림
승리야. 김승 뭐라고 해야지?
리
김승리. 짜잔! <laughs> 김승리. <laughs> 사랑이도 하고 있네. 사랑이. 사랑이 뭐야?
김사랑
김사랑. 오.
완성! 예쁘죠?
야, 우리 사랑이와 승리가 자기 이름을 탁 여기다 바꿔 가네요. 그렇죠? 예. 이것도 재밌다. 여기 놀러 온 친구들 자기 이름을 다 이렇게 새길 수 있잖아요. 예, 좋다. 가자! 우와, 또 재밌는 곳에 왔다고요.
우와!
야, 미술놀이를 하는 카페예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은 미술놀이를 해볼 거예요, 이제.
우와 재밌겠다.
재밌겠지?
분홍색도
자, 마음껏 그려보세요. 승리야, 사랑아, 마음껏 그려보세요. 와, 사랑아, 뭐 그려?
해. 아니 해가 아니라 꽃.
야, 어?
꽃.
꽃?
색칠중.
와, 무슨 꽃이야?
보면 알아요.
와, 궁금하다.
노란색을 가지고선
승리 뭐 그래요?
박쥐.
박쥐! 우와!
근데 지워져요, 박쥐가. 박쥐가 지금 지워져요.
짜잔! 작품명이 뭐예요?
무지개 사랑승이요.
무슨 뜻인가요, 작가님?
그냥 무지개가 있어서? 어디야, 여기가? 여기는 무슨 데란다? 렐리고. 사장님 이거요! 사장님 이거요! 살려주세요. 어떻게 왜 다 웃는 거야?
자, 오늘은요, 사랑이네가 거제도에 있는 한화리조트에서 정말 즐겁고 재밌는 시간을 하루 동안 보냈는데요. 사랑이는 어땠어요?
사랑이는 특히 이 스카이 심사에
아, 재밌었어.
엄청나게 재밌더라고요. 아, 그리고 물감놀이랑 그냥 다 재밌었어요.
다 재밌었어요.
네.
승리는요?
저는 비눗방울 놀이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래요. 아빠도요, 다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요, 기회가 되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재밌어요.
그치요? 저희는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오늘 하루 너무 피곤해요. 우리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안녕!
불 꺼주세요.
불 꺼주세요. 오, 자자.